안녕하세요. 3일차 아침이고요. 저는 일어나서 이제 아침 먹고 출발할 예정입니다. 아침은 감자 수프를 시켰어요. 스프 맛은 약간 콩 들어간 된장찌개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밥 다 먹고 히말라야에서 지금 데우랄리로 가고 있습니다. 사장님이 가방 너무 무거울 것 같다 그래가지고 가방을 맡겨주셨어요. 네, 저는 데우랄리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가는 길이 참 심상치가 않죠? <laughs> 자연을 탐방하는 그런 느낌이다. 가방을 밑에 맡기니까 그래도 속도가 빨리 나는 것 같긴 해요. 조그만한 꼬맹이들도 엄청 많이 오던데 제가 약간 체력 부족인가 봐요. 이거 내가 지금 구름 위에 들어와 있는 건가? 안개가 아니라. 근데 데우랄리에서 이제 MBC라고 마차푸차레 베이스 캠프라는 곳까지 가거든요. MBC까지 가는 게 엄청 힘들대요. 제일 난코스래요. 아니 이 정도면 거의 반지의 제왕 수준 아닌가? 근데 나 혼자밖에 없는 거지. 거의 반지 원정대요 진짜. 저 드디어 데우랄리에 도착했습니다. 이걸 오늘 한 번 더 해야 된다니. 심지어 엄청 가파른 경사를. 뭐 그 정도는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병장 만기 제대라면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해발 3200m고요. 다음 목적지인 MBC까지는 2시간 정도 걸리나 봅니다. Namaste, can I eat here?
Hello, namaste. Yeah.
Okay. 아, thank you, thank you. 메뉴 받았습니다. 뭐 있나 한번 보자. 아래나 위에나 메뉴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수프 종류 있고 계란, 감자 뭐 이런 거 있고. 구름 bread and hot chocolate.
Groom bread? Hot chocolate.
예.
Okay.
초코 나왔습니다. 되게 웃긴 게 올 때 추웠잖아요. 따뜻한 거 먹으면 또 몸이 녹아요. 그래서 또 아 그래 하나만 더 가야지. 계속 그렇게 무한 반복.
네, 저는 밥 다 먹고 이제 MBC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미끄러지지 않게 이렇게 아이젠도 착용했고, 12월쯤에 오면 히말라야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느낄 수 있다 그랬거든요. 사실이었습니다. 한 400m 올라왔는데 여기는 겨울이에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 올라오는 길에 어떤 외국인분들 만났는데 지금 저 위에 날씨 상황이 진짜 안 좋으니까 갈 때 천천히 조심해서 가라고 얘기해 주셨어요. 비인지 눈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눈알갱이 같은 게 좀 내리고 있고요. 아무튼 MBC까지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amaste. From MBC?
Yeah, ABC.
ABC?
Yeah.
Is not snowing?
Maybe now it's snowing. Today morning it's good do not cloudy.
Ah, maybe now. Ah, okay. I'm going to MBC.
MBC.
Yeah, MBC will be fine. Okay. Namaste. Oh, be careful, be careful. 네. 올라가다 무서운 걸 발견했어요. 신발 입고 막 탑 쌓여 있는데 혹시 여기서 누가, 설마 아니겠죠? 약간 오싹한데. 예전에는 그 30분의 <laughs> 무한 궤도에 빠졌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2시간 무한 궤도에 빠졌어요. 누구한테 물어보던 여기서 MBC까지 얼마 걸려? 그러면은 무슨 다 2시간이래. Hello.
Hello. Namaste.
Namaste. How long does it take to MBC?
Embassy. How long?
5 hours.
5 hours.
5 hour?
Yeah.
Here?
3 to 5 hours.
A, not ABC, MBC?
MBC 3 hours.
3 hours.
Ah, okay. MBC, MBC, 3 hour. Maybe, okay. Thank you, thank you.
Go slowly, very slippery. Go slowly, please.
Okay, thank you. 자, 3시간 나왔습니다. 이거 누가 미리 뿌려놓은 것 같은데? 미끄러지지 말라고? 무슨 나트륨? 네, 죄송합니다. 진짜 아무도 없거든요. 꿈꾸는 것 같아요. 지금 꿈꾸는 것 같아. 꿈속에서 걷고 있는 것 같아. 지금 1시 59분이거든요. 이 정도면 뭐 넉넉하게 4시까지 슬슬 걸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기대했던 핫팩을 다 터트리는 날입니다. 핫팩 제가 지금까지 꾹 참아왔거든요. 3개 가져왔는데 오늘 진짜 다 터트릴 거예요. 와, 저건 뭐지?
무슨 유람선 같은데? 지금 내가 얼마나 높이 올라와 있는 거야? 여러분도 간접적으로 집에서나마 해발 3800m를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그게 저의 목적이니까요. 여긴 누가 살았었나 봐요. 여기 살기 좋아 보이네. 여기 왜냐면 바로 물도 있고 이렇게 뭐 자라는 것 같고 보니까 땅도 되게 좋은 땅이고. 아, 이래서 까불면 안 되는데 까불다가 발목을 삐었어요. 아이, 그래서 까불면 안 됩니다. 네, 항상 겸손해야 돼요. 네, 이제 저는 MBC까지 반쯤 온 것 같아요. 아, 이제부터는 진짜 추워요. 바지를 4겹 입고 위에는 히트텍에 반팔에 패딩 조끼에 구스다운에 방학 입었는데도 살살 살살합니다. 살살해요. 체온 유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꽁꽁 싸매고 가고 있는데 머리가 지끈지끈하네요. 아직 여기도 눈바람 날리고 그 정도 나인데 많이 춥습니다. 아. Namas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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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long does it take here to?
To MBC, I think 1 hour and 15 minutes.
130 minutes. MBC because very slippery.
130 minutes. 아, slippery.
Ah, yes. Where from where you are getting the snowfall?
Snow?
Yeah, down there where you are coming from?
Down there. Yeah.
मतलब where?
히말라야.
अच्छा, Himalaya.
Yeah, 히말라야. 근데 미끄럽다는데 저는 이 아이젠을 차고 있어서 그런지 별로 미끄럽지 않은 것 같은데? 한 15분 정도 남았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다 얼고 있었어요. 이게 다 언 거예요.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온도인지 약간은 체감이 되시겠죠? 드디어 MBC 왔습니다.
From Seoul, right?
Huh?
Korea, Seoul. You know Seoul, yeah.
With shower?
Yeah. You from Seoul?
No, no, no.
Korea.
아, from Korea.
Yeah.
Shower?
Your home state, hometown?
Hometown, Seoul.
Seoul.
아, yeah, Seoul, Seoul, Seoul.
Seoul.
Yeah, Seoul. You worked in Korea?
No, I like, yeah, Korea and Korea.
아, you like Korea. 아, thank you. Thank you for loving Korea. <laughs>
안녕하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시오. 비타마타시오.
<laughs> 여기 가이드분이 진짜 좋으신 분인 것 같아요. 이분 영업 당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냥. 여기는 진짜 무슨 얼음왕국 같아요. 얼음왕국. Let it go.
겐지 깍두게
예.
수룡.
금융.
와우. 찌개 भनेर भन्थ्यो है।
<laughs> 오. <laughs>
ए हो।
갑자기 가는 길에 저한테 영업하셔가지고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알았다 했어요. ABC까지 갈 때도 뭐 조금 도움 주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앞에 계신 가이드분이랑 저 뒤에 보이는 이제 호주에서 오신 여자분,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포터분 이렇게. 오! 와! KT다! 와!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한국 KT 있습니다. 아, 예. 다른 나라에서 저희 나라의 무언가를 봤을 때 이게 차오른 느낌이 몽글몽글하니 좋네요. 제가 묵을 곳은 저기 왼쪽에 보이는 피시텔 게스트하우스고요. 끝까지 오르막이네. 끝까지 오르막이야. नमस्ते. 이렇게. नमस्ते. 일단 짐 풀고 밥 먹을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ए पर हो कि
저녁입니다. 프렌치 토스트랑 레몬티.
यतै बस्नु, यतै बस्नु।
프렌치 토스트.
25 सस्तो डलर टिकटको पैसा, अरू सबै एउटै हो।
के अरे त्यो हुन्छ।
5,000원짜리인데 맛있습니다, 진짜.
तपाईँले 6000लाई
उहाँहरूको छुट्टै भयो, हाम्रो लागि मात्रै।
여기다 설탕 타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दुईजना भयो भने 5,000।
달달하니.
त्यहाँ त त्यो के अरे त्यहाँको प्रमुख सहित थोरै गर्दा कतिसम्म।
나머지 분들도 이렇게. 우후. 아! 네, 저는 오늘 일정 마치고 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내일 아침에 일단 5시에 일어나서 일출을 보러 갈 건데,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거를 위해 오늘까지 달려왔으니까. 오늘은 제가 가져온 핫팩, 다른 날들에 비해서 따뜻하게 잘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저는 오늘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ABC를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